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버킷스튜디오, 요게 그 오징어 게임, 예, 오징어 게임 그 흥행에 맞춰가지고 시세를 이렇게 겁나게 분출을 했습니다. 자, 일단 차트를 한번 볼게요. 여기 매집한 기간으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여기, 여기, 여기 한 3년치 정도, 왜냐하면 3년치 신고가를 갱신했으니까 3년치 정도 매집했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오늘 상승하기 전하고 매집했을 것으로 보이는 구간까지 그거 보면, 그죠? 3년치 정도 되는 것 같죠? 3년치 정도 되는데, 그런데 문제는 이게 유상증자라는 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유정일 때 2019년도에 자, 유정일 때 자본 감소했을 때는 1300만 주인데 뒤에 1000만 주, 700만 주 때, 70만 주 때, 그다음 CB 행사, 그리고 유정 또 1,500원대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뭐 1,700, 800원 정도의 합산 매물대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다 합쳤을 때 평균 가격이 뭐 1,600원, 뭐 1,700원 이 정도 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1,700원 전후 정도의 평균적인 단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집한 단가들은 요런 위쪽 단가 올라오겠습니다만, 유상증자하고 그 이후에 뭐 이 유정들 있죠. 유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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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CB, 또 유정 이런 것들이 합치면 이 정도 되는데, 물량이 자본 감소했을 때 1300만 주였으니까 늘어난 것이 2800만 주 정도 늘었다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매집 기간도 3년이 될 수 있지만 이 안에 2800만 주가 녹아있다. 다시 말하면 추가로 상장된 물량이 2800만 주를 했기 때문에 오늘의 상한가는 그 2800만 주를 넘어선 상한가다. 따라서 자, 여기에서 여러분 감자했죠. 자, 여기에서 감자를 했는데 대략, 자, 감자를 했는데, 그럼 앞쪽에는 어떤 매물대입니까? 여기에서는 대략 1000만 주대, 1300만 주대. 자, 여기 있는 자본 감소했을 때 1300만 주대의 매물대가 되는 것이고, 그 이후에는 2800만 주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밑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인 상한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제가 이때도 마찬가지로 큰 폭으로 흔들고 있는데 이것은 위로 가거나 밑으로 가거나의 어떤 준비 단계다 이렇게 표현드렸죠. 그리고 거래량의 변화를 보면 아주 많고 갑자기 줄어들고 아주 많고 갑자기 줄어들고, 이것은 누군가의 개입이 확실하게 들어있다. 그리고 큰 폭으로 이렇게 흔드는 것만큼 그 수준만큼이나 열심히 매집을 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것은 시세 분출하는 것은 우리가 얼마든지 예측할 수 있었다. 요거 제가 멤버십 영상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거래량이 3400만 주, 시간상으로는 아주 짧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 상한가 마감했기 때문에 시세를 한 번 더 분출할 가능성이 있겠다 이런 정도고요. 준비된 차트가 오징어 게임이라는 재료를 만나서 급등하게 되었다. 이렇게 정리하면 맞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차트도 준비되고 있었고 오징어 게임도 이렇게 흥행을 할 줄 알았다면 충분히 상승을 예측할 수 있었다. 따라서 차트와 재료의 결합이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